오늘은 우리가 부활절로 지킵니다. 2012년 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오늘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부활의 그 기쁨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사람들만 오늘 부활의 그 기쁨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죽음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들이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우리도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 죽었던 사람들이 오늘 주님과 함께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왜 부활의 기쁨과? 죽음이 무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은 우리로부터 모든 것을 앗아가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일본의 쓰나미가 덮쳤을 때 그 쓰나미가 모든 것을 덮쳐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얼마나 비극적이고 얼마나 불쌍한지 모릅니다. 근데 죽음은 그보다 더 무섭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든 것을 사망 가운데 가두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열심히 낸다 할지라도 사망 가운데 갇혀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망은 모든 것을 부수어 놓았습니다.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 우리는 사망 가운데 갇히고 사망은 우리들의 모든 것을 앗아가 버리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부셨습니다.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부서뜨렸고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과 자연의 관계, 그 모든 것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으로 말미암아 다 무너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이란 무서운 것입니다. 재작년에 제 아내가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 선고를 받는 순간 그것이 이루어진다면 저는 아내를 잃어버리는 것이고 유한이는 엄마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가정에는 부모가 있고 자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히 찾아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믿는 사람들은 나중에 부활하면 천국에서 만날 것을 믿지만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사망이란 그래서 너무나 무섭고도 너무나 힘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 사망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지만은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것을 믿는 우리 모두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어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실 때 예수를 믿는 우리는 같이 주님과 함께 부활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주일날 주님이 부활하신 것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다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기쁘고 감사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살으신 것은 당연하지만 그 안에서 함께 살아난 우리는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죽어서 지옥에서 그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냈어야 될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나도 함께 부활했다는 사실, 그것이 기쁜 것입니다. 내가 사망 가운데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 그것이 기쁜 것입니다. 전에는 내가 사망 가운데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망의 노예가 되어서, 사망의 종이 되어서 죄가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죄의 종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부활한 나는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자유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로봇들처럼 이 자리에 나오게 하셔서 로봇가 드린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생명을 받은 살아난 사람들의 참된 예배를 주님께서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이사야서 예언한 대로 새로운 영, 새로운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옛사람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부활한 살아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 오늘 나누면서 그 부활의 기쁨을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나눌 수 있게 원합니다. 부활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의인이라 칭하시면서 주님의 자녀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거듭난 새로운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예전의 나의 모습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힘들어하고 슬퍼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내가 전에 어떤 모습으로 살았건, 내가 전에 하나님 앞에 어떤 큰 죄를 지었건 하나님은 기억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주홍같이 붉다 할지라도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겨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부활한 사람들은 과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이제 과거에 속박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나가는 길은 이제는 주님이 계신 천국을 바라보면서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게끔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진 것입니다. 사망 아래 갇혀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내가 자유인으로서 하나님의 계신 그 영광의 도성을 향하여서 다름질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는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더 이상 과거에 얽매여 사는 사람이 아니라 밝은 미래를 향해서, 참된 미래를 향해서 나가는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많은 정치인들이 미래를 제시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어느 정치인도 정말 그 아름다운 천국에 대한 비전을 제시해주지 못합니다. 4월 11일 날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총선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정말 그 중에서도 좀 올바른 정치인이 나와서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뽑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야망이나 욕망이나 그것을 이루기 위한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많은 정치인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정치인들이 지금부터 새로운 나라를 세우고 새로운 이상을 실현해보고 했지만은 다 어떻게 됐습니까? 망했습니다. 공산주의도 망했습니다. 요즘은 자유경제주의, 그것도 요즘은 굉장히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것이 정말로 우리들에게 아름답고 행복한 것인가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들이 천국의 소망을 두고 나갈 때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참된 소망 안에서 우리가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부활주일을 맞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제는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내가 혼자라서 외로웠습니다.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만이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이제 죽었던 나도 부활해서 하나님과 함께 우편에 앉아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마음에 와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임재하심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나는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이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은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우리는 벌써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주님과 함께 거룩한 하나님 옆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죄 가운데 빠져서 더럽고 취약한 모습을 살 수밖에 없었던 내가 지금 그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 주님과 함께 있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아마 너무나 좋아서 넘어가야 됩니다. 젊은 사람들이, 요즘 아줌마들도 그러더라고요. 무슨 그 탤런트나 뭐 보면 좋아가지고 막 기절해서 넘어가고, 사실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사람들은요, 그 기쁨의 감동과 감격이기 때문에 정말 내 마음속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마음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그 보좌를 보기 때문에 내 심령이 주님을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찬양하게 되는 겁니다. 억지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보좌 앞에 서서 그 아름다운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한 우리에게 그 영광의 은혜가 우리에게 허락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엔 사망 아래서 어두운 가운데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은 이제 부활한 우리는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그 영광의 보좌를 볼 수 있는 그 은혜가 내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하나님 보좌 옆에 앉은 사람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실 계시록 말씀은 부활주일날 잘 설교하지 않는, 인용하지 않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우리들이 10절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기를 원하십니다. 부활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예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왕노릇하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늘 믿음 있는 자로서 다스리는 왕으로 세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부활하지 못한 죽은 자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시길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고 베드로전서 2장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택하신 족속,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소유된 백성으로 부르셨다고 분명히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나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고 이 땅을 다스리는 왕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회사에서는 그냥 회사원일지 모르지만 영적인 눈으로 본다면, 영적인 의미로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 회사의 영적인 왕으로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스려야만 합니다.
어떻게 다스립니까? 믿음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하박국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고백하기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또한 고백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바울이 고백합니다. 믿음 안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보면은 8절 말씀에 어린 양 앞에 각각 거문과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성도들이 믿음으로 아름다운 기도를 드릴 때 그것이 향기로운 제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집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려가는 왕으로 세우시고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자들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믿음으로 구할 때. 그래서 우리가 죄 가운데 갇혀있을 때에는 죄의 종이 되어서 죄의 노예가 되어서 우리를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내 아무것도 다스릴 수가 없었습니다. 분노가 나면 분노가 나는 대로 그것을 표출하고 증오가 나면 증오가 나는 대로 표출하였습니다. 내 마음이 하는 대로, 마귀가 사탄이 내 마음에 주는 대로 그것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비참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부활한 우리는 이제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 안에 믿음을 주시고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셨기에 이제 나는 믿음으로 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권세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분명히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른 사람들에게, 이 땅을 다스리는 왕으로 부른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다스릴 수 있는 모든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담이 처음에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창세기 1장에서 분명히 주셨습니다. 생육하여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범죄함으로, 아담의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깨짐으로 말미암아 이 다스리는 권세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다스리는 권세를 잃어버리니까 모든 것이 다 깨져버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리고 사람과의 관계가 깨져버리고 사람과 자연의 관계가 깨져버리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깨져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물을 통일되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하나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제 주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는 그 다스리는 왕으로 우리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이 잃어버렸던 다스리는 권세를 우리에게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삶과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믿음으로 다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 때, 누군가에게 분노하는 마음이 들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마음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그 믿음의 능력의 은혜를 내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분노가 일 때, 내 마음에 미움이 일 때, 내 마음에 어떤 부족한 것이 있을 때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후하게 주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능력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든 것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전 세계가 경제적으로 힘이 들고 회사들이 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길을 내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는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에 돌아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실망하고 낙심한다면 우리는 부활한 사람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과 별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부활했다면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뜻을 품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면서 그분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나의 주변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다스리면서 살 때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자는 그 마음의 중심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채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은 내 마음의 중심 가운데 정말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는지, 아니면 내가 입으로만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정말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마음이 있다면, 믿음으로 행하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절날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기뻐하는 이유는 내가 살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주님과 함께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오늘 성가대가 찬양했던 것처럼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 가운데 나도 주님과 함께 통치자로 세움을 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된 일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찌질한 모습으로 살지 마십시오. 더 이상 힘없고 나약한 믿음을 가지고 살지 마시고 이제는 믿음으로 일어나 그 믿음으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우리가 누려야 할 때입니다. 부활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이 들어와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사람들처럼 꼼짝 안 하고 누워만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살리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우리는 부활하였고 우리는 분명히 영원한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주님께서 가장 좋은 곳으로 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분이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을 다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며 주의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해지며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을 은혜를 체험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내 안에 부활하셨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나도 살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회복하신 그 통치의 그 능력이 내 안에도 부어져서 나도 통치자로 왕 같은 사람으로 다스리는 왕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매여서 삶의 찌질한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닥친 그 삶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왕으로서 그 삶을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요, 믿음의 재미가 있습니다. 역전시키는 겁니다. 반전시키는 겁니다. 내가 사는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이것을 뒤엎어버리는 것입니다. 내 육신의 아픔과 내 마음의 아픔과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우리는 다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만 바라보면서 기뻐하지 마시고 주님과 함께 부활한 내 모습도 바라보시면서 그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만 바라보면요, 한 50% 재미가 있고요, 내가 산 것까지 바라보면 한 100%의 기쁨이 만족스러울 겁니다. 내가 살았던 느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살았던 기쁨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아무리 바라봐도 그 기쁨이 완전하게 내게 느껴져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느껴야 합니다. 내가 살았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고 그것을 누릴 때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건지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임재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주기를 원하시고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왕의 삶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서 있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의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모습대로 살지 못했으니까 목사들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교회를 대해서 비방하고 뭐라고 그랬죠? 자신이 갖다 목사들 돼지라고 그랬던가? 나꼼수로 유명한 사람 누구 있죠? 국회의원 나오겠다고. 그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나꼼수 같은 사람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는 믿음으로 그들을 눌러야 합니다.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그들을 눌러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우리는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우리 모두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리는 권세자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다스리는 자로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부활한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믿으면 내가 했던 그것보다 더 큰 일을 우리가 할 것이라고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모든 능력을 믿는 주님의 자녀들도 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믿는 자의 그 표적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의 열매, 삶의 모든 것들이 주님의 영광으로 뒤덮이는 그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부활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자의 모습으로 엎드려 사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주의 손을 붙잡고 온전하게 일어나 정말로 살아난 부활한 사람의 모습으로 온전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름다운 기도의 향기를 날리며 믿음으로써 모든 것을 이기며 다스리며 사는 믿음의 권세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세우셨고 우리를 만드실 것입니다. 그 말씀 붙잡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어진 은혜가 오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여 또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회복되어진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부활하시고 나도 부활하고 이제 주님과 함께 내가 왕 같은 통치자로 세웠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며 살았던 우리들의 모습을 주 앞에 회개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왕 같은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과 함께 부활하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던 우리는 주님과 함께 부활하였습니다. 이제 내가 서 있는 곳이 주님과 함께 하나님 보좌 우편이요, 이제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 우리도 함께 다스리는 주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믿음으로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시고 우리 육체를 다스리게 하시고 정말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다스리는 자로 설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의 살아있는 자녀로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자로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기며 주님과 함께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모든 것을 극복하기를 원합니다. 내게 아무리 힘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주의 부활하신 능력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주님, 사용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내가 부활하고 내가 능력을 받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게 그 능력을 가지고 살지 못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주님과 내가 함께 부활하였고 이제 주님이 앉아계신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내가 주님과 함께 앉아있음을 믿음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통치하신 그 예수님의 통치권이 우리에게도 있음을 믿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세상을 대적하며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믿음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죽은 자처럼 세상에 끌려다니는 어리석은 가운데 살지 말게 하옵소서. 세상을 바라보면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의심하는 마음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께서 세우신 그 믿음 안에서 세상을 다스리는 담대한 자로 주님 축복하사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부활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주님의 은혜로 우리도 함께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제 나의 모든 육적인 것들, 옛된 나의 모습들, 모든 죄악들을 믿음으로 다스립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님의 부활하심을 선포하며 주 앞에 나갈 때 우리들의 모든 주님께서 싫어하신 모든 것들은 다 소멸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거룩한 모습으로 주님의 아름다움을 증거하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왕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납니다. 임재하셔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주의 강한 능력의 팔로 우리를 이끄사 주님과 함께 늘 승리하는 믿음의 군대로, 믿음의 자녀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맛보게 하셔서 정말 기쁨과 만족과 은혜만 넘치는 그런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